최근 미국과 중국 간 기술 규제와 견제가 다시 부각되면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공급망 전반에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관세보다는 첨단 칩, 장비, 소프트웨어 접근 제한이 기업들의 투자와 생산 계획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점인데요. 또 중국이 맞대응 카드로 핵심 소재나 원자재 수출 관리에 나설 가능성도 거론되면서 공급망 불확실성이 가격 변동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계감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글로벌 물류입니다. 최근 휴전 국면이 이어지면서 일부 선사들이 홍해를 지나는 항로를 조심스럽게 재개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약 주요 항로가 정상화될 경우 아시아 유럽 노선의 운송 시간이 단축되고 우회 운항으로 높아졌던 물류비 부담도 점진적으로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항로를 재개하더라도 안전 상황에 따라 다시 우회할 가능성이 남아 있어서 운임이 급락하기보다는 완만한 조정 흐름을 예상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중국발 공급망 이슈입니다. 중국이 배터리 제품에 적용해오던 부가세 수출 환급을 단계적으로 줄이겠다고 밝히면서 중국 내 리튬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정책 변경 전에 물량을 앞당겨 내보내려는 움직임이 생기면서 배터리 생산과 원재료 수요가 일시적으로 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중국 정부가 과잉 경쟁과 공급 과잉을 조절하려는 흐름으로도 해석되면서 이차 전지 value chain 전반에 가격 수급 재조정 신호가 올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국 정책 변화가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에 어떤 파장을 줄지 추가 조치와 후속 흐름을 함께 지켜보는 분위기입니다.